안녕하세요, 소연쌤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셀프 스타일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은 단발 허쉬컷 wet hair styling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드라이를 가볍게 넣고 그리고 제품을 사용해서 스타일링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오늘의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드라이를 할 거예요. 정말 한 듯 안 한 듯 내추럴한 웨이브를 할 거고, 웨이브라기보다는 in-out, in-curl과 out-curl을 믹스할 건데, nape 섹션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시고, 아이고, 핀셋으로 머리를 질러주세요. nape는 땡강 이렇게 자갈치처럼 뒤집는 머리가 아니라 정말 살짝만, 아주 살짝만 자연스럽게 아웃 curl을 할 건데, 안쪽 모발 결정리를 해주시고 아주 살짝만 뻗쳐서 이렇게 아웃 curl, 정말 자연스럽게 여기도 결정리를 하면서 아주 살짝만 아웃 curl, 정말 자연스럽게만 뻗쳐주세요. 뒷머리도 동일하게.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뒷머리는 안으로 살짝 넣을 거고요. 옆머리는 살짝 아웃 curl로 사이드 섹션을 잡으신 상태에서 머리를 결정리하고 살짝 둥글린 상태에서 식혀주고 연결해서 가볍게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뻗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뒷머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C컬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층이 있기 때문에 C컬과 아웃컬이 겹치면서 이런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뒷머리 윗단은 그냥 C컬, 그리고 오른쪽은 동일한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섹션을 할 건데, 가르마는 뭐 5대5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옆가르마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맨 마지막 단은 자연스럽게 S컬을 섞을 건데, 매직기를 사선으로 넣어주시고 살짝 컬을 감아만 주시면 돼요. 섹션을 잡고 결정리를 가볍게 하면서 사선으로 매직기를 한 바퀴 돌려서 쭉, 한 바퀴래, 반 바퀴. 반 바퀴만 돌려서 자연스럽게 뻗칠 수 있도록 매직기를 결정리해주고 반 바퀴 돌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뻗칠 수 있도록 이 느낌을 전체적으로 뒷머리까지 다 넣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머리 드라이를 해볼게요. 앞머리는 얼굴 방향으로, 쉽게 말해서 안쪽으로 컬을 반컬 감아줄 거예요. 얼굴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서 열을 식히면서 옆으로. 왜냐면 식히면서 옆으로 당겨주셔야 앞머리가 이렇게 점점 길어지는 라인을 만들 수가 있으세요. 앞머리 섹션을 양이 많다 싶으면 나눠서 잡을게요. 얼굴 방향으로 컬을 감아서 옆으로 이렇게 얘를 감아서 옆으로 손 빗질로 한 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겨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무 막 결정리를 한 깔끔한 느낌이나 컬이 땡그랗게 들어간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안으로도 들어가고 밖으로도 뻗을 수 있는 그런 드라이가 오늘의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wet hair styling을 해볼 건데 제가 사용할 제품은 바로 이거예요. 이 제품은 니제르 젤리 M. 약간 촉촉한 wet hair 느낌을 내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새로 처음 구매해봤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크림 타입이고 수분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고정력이 있는 투명한 젤이 아닌 크림젤 같은 느낌? 이 제품을 손바닥 전체에 이렇게 손바닥에 묻힌 상태에서 포인트는 조물조물 머리를 깔끔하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쥐었다 폈다 하면서 조금 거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쥐었다 폈다. 전체적인 스타일링이 텍스처가 좀 강한 느낌이 나게끔 머리를 구기면서 이런 느낌으로 인컬 아웃컬, 인컬 아웃컬 섞었죠. 뒷머리는 손으로 꾸깃꾸깃 이렇게 제품을 바르셨다면 앞머리는 조금 가닥가닥 포인트를 살려줄 거예요. 손가락에 이렇게 묻혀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앞머리 가닥을 잡고 이렇게 적셔주는 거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 가닥도 동일하게 손으로 이렇게. 자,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앞머리 한 가닥, 그리고 그 뒷머리도 조금 잡고 두 가닥. 너무 전체적으로 바르면 너무 앞머리가 떡져 보이고 가닥가닥 소량의 앞머리 양을 잡아서 이렇게 포인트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앞머리 이 하나만으로 전체적인 단발 허쉬컷 스타일링이 되게 예뻐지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앞머리 라인, 여기도 앞머리 라인, 이런 식으로 제품을 발라주시면 정말 끝이에요. 엄청 오늘 간단하죠? 포인트는 자연스러운 드라이와 조금 거친 느낌의 제품 사용, 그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나는 조금 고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는 스프레이로 고정까지 해주시는 게 좋겠죠? 제가 사용한 제품은 로레알 에르네트 스프레이예요. 이 제품은 되게 저렴한 가격에 대용량이기 때문에 미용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강한 고정력이라기보다는 부드러운 고정력이 있어서 그냥 데일리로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머리를 손으로 살짝 결정리를 해준 상태에서 겉에 뿌려주면 돼요. 뒤에까지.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단발 허쉬컷 wet hair styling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쉽고 간단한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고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서 따라 해보신다면 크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혹시 따라 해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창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